드레드. 얘는 유도탄이라 괜찮단 말이죠. 이거 부시고. 나도 유도탄이니? 너도 유도탄이다. 아, 아. <laughs> 어?
어? 어, 이거 폭발범위 왜 이렇게 넓지?
본인은 그러니까요. 그냥 툭 하면 그냥 터져 죽는다니까. 오케이. 기계 터트리고. 와우, 거침이 없이 간대요? 가, 켜. 어. 죽으셨잖아.
어, 뭐야. <laughs> 구하려다가 그냥 죽었네.
어, 잠깐만. 오! 오! 오, 위험했다. 아, 잠깐만.
어, 잠깐.
<coughs>
아, 터져.
아, 길이 안 보인다.
어, 잠깐.
아!
이게 왜 그냥.
아. 자꾸 그렇게.
아, 근데 전기톱 발사기 무엇?
전기톱이 좀 성가시긴 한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바닥을 뚫어버리고. 간다! 아! 전기톱 들고 그냥 자폭병이랑 만나버렸잖아요.
어.
오케이, 세이브. 아!
어.
아니, <laughs> 그걸 떨어뜨려 버렸어. 아, 호흡. 브루스, 아니, 윌 스미스.
어? 이게 안 터, 어, 뭐야?
어? 아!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아, 구십 시간이면은 이 정도는 잘하실 줄 알았는데 아니군요. 아직 멀으셨습니다. 제가 보여드리죠. 제가 한 목숨으로 그냥 쭉 갑니다. 아니, <laughs> 뒤에, 뒤에. 오케이. 아, 왜 죽어, 나. 아, 벽 탔는데. 세상에. 거,
이거 넘어가는 방법 있었는데. 아, 나.
안 돼요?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냥 포기해야겠어요. 아, 나 안 되네.
오, 암살. 아.
아, 조금 더 가서. 어? 이게 뭐야? 아, 참.
어! 안 돼, 날아서 보여줘, 날아서, 날아서. 제발. 안 돼? 어, 됐다. 가, 가까스로. 엘렌 리프로. 아, 얘 걔네요. 그, 에일리언에 나오는 주인공이네. 아니, 그래놓고 혼자 갔으면 나 캐릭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자기네요.
아, 네. 헬기도도.
헬기 도둑이라뇨. 전 임무를 완료하고 정당하게 간 것뿐입니다.
날 버리고 가지 마.
오, 스킬 개쩔고요. 아!
뭐야, 스킬 발동 중이라고 갈리네요, 저거는?
<laughs> 둘 다 갈렸잖아. 간다. 아, 오케이, 갈릴 뻔.
아! 어, 아쉽. 밑에 돌.
점프, 점프, 점프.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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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하하하하.
안 돼.
어림없고 딱한 자들.
안 돼. 아, 이거 내 걸. 이번에 가는 건, 아, 너무, 너무 빠르고. 보스다. 어? 저 친구. Rail Fortress.
열차 같은 건가?
네, 기차 포트리스. 이게 보스용으로 제일 좋은 건데. 아! 아! 아니, 갑자기 튀어나왔어.
맵이 거지 같아서.
<coughs> 갑자기. 저거, 저거 안 보이면은 죽는 거구나. 조심해야겠다. 구한다.
맵이 너무 거지 같아요. 저거, 씨, 저거 어떻게 가라고.
올 수 있어. 그렇죠. 비에이. 오, 맞아 죽을 뻔. 비에이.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오케이, 밧줄.
여기요. 이렇게 간 게 더 빨라요.
네.
어, 잠깐만. 오, 떨어질 뻔했다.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네요.
어, 위험했다. 잘못하면 우리 떨어지고 죽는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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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총, 총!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안 보여요. 살짝만 비틀어. 어.
어, 뭐야. 죽, 아! 아! 아, 내 목숨 써가지고 또. 에, 엘, 에일리언 저건데, 주인공인데. 어, 잠깐만, 안 돼!
어, 잠깐, 잠깐 내려가 드릴게요.
안 보여, 안 보여.
아직, 아직, 아직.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진짜 위험하다. 아!
어, 잠깐만.
어! <laughs> 미사일 미쳤고. 어, 구해주세요.
잠시만요. 일단은 저걸 다 조, 터트려야겠어요, 이 미사일을.
오케이.
저거 근데 어떻게 조져야 되지? 어, 밑으로 잠깐 내려와 보세요. 요 레펠 타고.
아하.
아, 잠시만요. 메시지가 좀.
괜찮습니다. 제가 합니다.
내가 이겨! 그 다음 터미네이터네. 람보 이어서.
시간을 정지한 자.
오, 밀려, 밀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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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저, 저걸 조져야 돼요. 한 번 더. 빨리, 빨리 저거 조져야 돼요.
아, 아, 잠깐만, 나 폭탄.
아,
안 돼, 이거 터미네이터 너무 쓰레기라서.
아, 사거리가 없어.
나 사거리가 안 돼, 터미네이터 개쓰레기야. 하.
하나는 터트렸어요.
아, <laughs> 그, 오케이. 좀 센 놈이냐? 아니, 니우가 뭡니까? 오케이.
어.
아, 됐다.
이제 잠시만요.
네. 슈. 비둘기 잡아볼까요? 어, 못 날아가네? 여기가 끝인가 보다. 아, 비둘기. 갈매기. 아, 마지막이었어, 여기가. 갈매기. 그렇죠. 슈. 안 돼. 오케이. 몰아가지고, 이렇게. 갑니까? 아직이구나.
잠시만요.
<coughs> 음. 브로포스.
아직 그거 안, 안 떠요? 그 보급?
네. 그냥 십 탄만 있어요. 우, 우크라이나라니. 우크라이나, 이런 우, 웃기는 이름 다 있나? 이곳에도 자유의 단맛을 보여주게.
음.
흠. 고!
아, <laughs> 이게 뭐야.
둘 다 코난이? 이게 뭐야? 우리 똑같, 똑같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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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이거, 이기지, 니가. 얘도 블레이드 같은 개념이구나. 오, 저도 얻었어요. 브로케터? 브로케이터?
난 죽음을 택하겠다. 이거 너무 어려워.
오! 오, 왔다. 오, 그 개깜놀. 이 왜 이래요? 캐릭터 이상해.
스킬 기괴하죠.
어, 잠깐만. 오케이. 총알 먹고. 땅으로 갑니다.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어, 잠깐만. 폭탄. 오케이. 피하고. 오, 오.
어, 잠깐. 잠깐, 저, 사, 사람 속도를 좀 생각해줘요.
<laughs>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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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안 돼, 나 죽었어. 안 돼, 몰라 하지 마. 제발 몰라 하지 마. 안 돼, 잘못했어요. 모른 척 하지 마.
아,
안 돼, 제발, 제발, 안 돼, 이게.
참 모른 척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안 돼. 헬기. 음, 이번에 뭐지? 그, 이상한 장전하는 남자이구나. 풀어준다. 인디아나존스. 브론스. 안 돼요. 오, 어. 씨, 너무 위험하고. 던져버려. 어디 계세요? 오세요.
잠시만요. 어?
사망.
네, 사망.
아!
어? 어?
안 보였고요. 뭐 있는지. 브루스윌리스. 세이프.
뭐야,
아!
공공칠인가? 더블 브로 세븐?
얘 못 이기네, 얘를. 그 친구 뭐지?
더블 브로 세븐이에요. 공공칠인데요. 그 스킬이 다 틀려.
어.
스킬 네 개인 게 다 틀려요.
어.
안녕?
오케이. 구한다. 좋았어. 드레드. 아, 아우.
어?
나도 간다.
왜?
미사일.
빨리 튀는 게 좋다고 생- 생각합니다.
아, 잠깐만. <laughs>
빨리 튀라고 그랬잖아요.
달려. 오케이, 화끈한 남자 조합이다. 그쵸.
아닌데요?
아, 갑자기 여자가 되셨대. 아, 그 캐릭 진짜 뭐지? 발에, 발에 총이 달렸나? <laughs> 개사기야. 그냥 위에서 그냥 쏴, 쏴대면 끝나는 거네. 아놀드 슈왈제네거인가 얘가? 그 배우가 이거?
어, 잠시만요.
오. 오시죠.
역해만 걸리네. 리플리야, 이번에.
리플리?
네.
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시다.
잠시만요. 오, 이번엔, 아, 에이지 오브 코난.
아, 죽었어요. 아,
실망입니다.
안 보여서 죽었어요. 그 로봇 버리고 오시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로봇 너무 좋아하시고. 어, 끝났다. 아, 저거 내가 잡았으면 혼자 가는 건데. 아,
<laughs>
아까비, 아까비. 브로포스.
지금 엉크,
엉클쌤 이분이 누구죠?
엉클쌤님, 제, 제가 아까 말한 지인이요.
로포스?
네, 브로포스. 어!
아,
스키 쓰자마자 죽었어. <laughs> 엉클쌤님 혹시 방 찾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날아다니네, 쟤들도.
얘네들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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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와!
<laughs> 쟤네들 왜 날아다니지?
소름.
오케이, 아까 새로 얻은 캐릭. 훨씬 좋, 아, 이, 이 캐릭 좀 좋죠? 슈, 빵. 죽으셨네? 왜 죽으셨대?
방이 안 보이시려니.
아, 그만 죽으시죠. 도도도도도도도도. 프로포스. 아, 아, <laughs> 그래, 간다, 니오. 어, 어, 잠깐만. 필살기, 어때? 아, 프로포스, 프로포스. 이러네.
어우, 난리구만, 그냥.
오, 클리어, 클리어 다 한 것 같은데? 아직인가?
안녕?
아니군요. 뭐, 뭐야.
모르겠어요, 저도. 아, 이거 하기 너무 힘든데.
이야.
근데. 정크랫으로 클리어하기라니. 어.
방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 티티에스.
아,
여기 새로 할까요? 새로 방 파볼까요?
이거 친구 초대 기능으로 할 수는 없는 건가?
잠시만요. 여기 초대가 되나? 그죠?
방장님이시잖아요. 아, 내가, 내가, 내가 방장인가?
일단 게임, 게임 초대드렸어요, 제가.
내가 방장인가? 내가 방장인데 늦게 들어와서 이피인 거죠? 플레이어. 와우, 와우, 아, 아, 아.
어, 왜 죽었어요?
자폭병. 제, 아, 저는 초대를 못하죠. 친추가 안 돼 있어서. 방이 보이지 않습니다.
티티에스 기능 쓰였네요. 뭐, 왜 안 터져, 저거?
에이, 가서 근접 공격해야지.
오케이. 아, 그, 맥가이버네요. 아!
어?
아니. 아.
어렵네요.
네, 많이 어려졌는데, 갑자기. 오, 애들 막 지들끼리 죽어나가.
그죠?
어, 마지막이다. 침착하게. 조준 설정.
어, 잠깐만.
오, 뭐야, 뭐야, 뭐야.
과연 성공했을 것인가?
정리한 것 같은데요? 헬기.
어, 근데 저거를 갈 수 있나?
오.
어,
오케이, 헬기, 나이스.
어, 빡세네, 이거.
와, 빡세다. 와.
초대인데 안, 초대 안 받아요? 일단 다시 한번 초대드렸어요.
그 방이 안 보이기도 하는데, 새로 고침하시면 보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들어오셨대요.
오케이.
어, 바, 내가 이거였어?
어, 어. 하하하.
얘는 그냥 앞으로 가면서 쏘고 있었는데.
날아다니는 애인 줄 알았죠? 제가 갑니다, 이번 판.
날아다니는데 맞았는데 그냥 앞으로 가면서 쏘는 줄 알았거든요. 아, 망, 망했다.
이번 판은 제가 갑니다. 오케이. 브루스윌리스. 안 보여요! 어, 가, 감으로 올라가고 있어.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어, 들어오셨네.
그, Z키, Z키 누르세요, Z키.
채팅하시네. Z키. 그게 참가 버튼인데. 테러봇. 어, 아, 사마. 어, 들어오셨네. 오셨네, 오셨네.
Z키 맞는데?
오케이, 오셨어, 오셨어. 삼 피 생겼어요.
벌써요?
네. 자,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어머, 나 코난으로 바뀌었어.
기억 상실증에 걸리시세요. 보스 너무 세고. 오, 미사일. 아, 안 돼! 안 돼! 피해! 아! 혼자 남으셨다. 코난. 전설을 쓸 것인가?
에이지 오브 코난.
살아난 사람은 누구? Hi bro, it's me.
어, 잠깐만.
이피거다니. 얘 누구지, 근데?
이게 뭐야?
어, 뭐야, 이 친구 뭐야? 뭐하는 친구야?
허무하게 가셨네.
고! 자, 갑시다. 자, 이제 세 명이 됐으니까 든든하게 갑니다.
또 이상한 애 걸렸네. 밑에 사람 최대한 구하면서 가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나.
밑에 구한 거 있었는데.
얘 왜 이렇게 세지?
아, 없어졌잖아.
없죠? 없죠. 너무 슬퍼요.
오!
어, 어.
<laughs> 이게 뭐야?
이럴 수가.
<laughs> 두 명 다 가요.
이분 고수신가요?
몰라요, 저도. 과연 누가 살아날 것인가?
예? 살려주시죠? 어, 없어졌어. 아, 제가 깔, 깔아뭉갰나 보다.
그렇네요.
이제 한 명만 살아날 수 있어. 아! 나야?
아!
아, 나네. 아! 자, 간다. 드릴! 아!
그렇게 죽었습니다.
아니, 근접은,
그 목숨 그렇게 쓸 거면 저 주시지.
근접 캐릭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어, 이분 고인물.
무빙이 장난 아니신데?
너무 잘하시는데?
어, 암호 적절하게 먹어주시고.
너무 잘하시는데?
와, 지형지형 사무라, 지형지물 사용하시는 거 보소?
근데 이렇게 해서 어느 세월의 보스를 잡을 것인가? 저 가스통으로 지금 보스 딜 넣으시는 것 같은데.
아닌데요. 그냥 무쌍 찍으신데?
그것도 아니었어. 어. 그냥 개고수.
여보, 제가 보기엔 저거 떨구시려나?
와.
와, 무빙.
패턴을 알고 계시는구나? 와.
와, 보였잖아?
고인물. 고인물 보스 클리어. 오! 오!
오, 와,
오! 와. 미친. 이게 가능하다고?
무빙.
아니, 어디서 저런 분을 데리고 오신 거야?
고, 저도 몰라요. 와, 고이라 못해 썩으셨잖아, 그냥.
이야. 어, 자기가 스스로 죽었어. 멍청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자연스럽게 보였어.
어, 폭탄 밟고 죽었어. 따. 십일 라운드.
소름 돋는다.
슈. 어? 이벤트 생겼다. 이거 해보자.
드디어.
특수임무. 이거 몇 탄까지 있어요?
모르겠어요. 저도 끝까지는 안 해봤어요.
나 뭐야? 우리 서로 위치가 안 보이는 거야?
어어, 뭐야.
저 어딘지 안 보이거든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인다.
저 보여요.
아래쪽에서 태어나가지고, 어어어.
일단 천천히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이쪽인가? 아, 그쪽인가?
내려가는 것 같거든요? 오른쪽? 왜, 아시다시피 저는 길을 잘 못 찾잖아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닌가 봐.
왼쪽 저 위로 가야 되나?
저기라고?
네, 저기예요?
이분도 길을 잘 몰라, 사실.
이건 아닌데, 내려가야 되나?
이분도 길 몰라. 이거 빨간 거 터트려서 밑에 길 뚫는 거 아닌가?
어, 밑으로 떨어지면 죽어요.
아, 아, <laughs> 아래 아닌 거임.
<laughs> 제가 목숨으로 확인해드렸어요.
어딘 거임? 여기? 아닌데?
아니, 아니,
제가 볼 때는 이거 빨간 거 터트리는 거 같거든요? 아, 얘가 시간 정지하는 애요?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어, 제발. <laughs>
소,
아니, 무슨, 이 무슨 짓인가.
길을 아무도 모르고 있어. 저 컨테이너인지 뭔지 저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열어, 열거나 터트리거나?
이거 임무가 뭐지? 빨간 거? 저거? 파란 거. 그리고
아무것도 없었다.
일단 목표가 뭔지 모르겠네. 그리고 같이 죽었다 하고. <laughs>
<laughs> 난죽택.
우리가 시간 멈추는 캐릭터니까 이거 뭔가 활용하는 게 있지 않을까요? 나 오른쪽 아래에 있는데 여긴가 보다. 야, 어딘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저 왔어요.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나 살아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요?
아니에요? 저 죽은 거예요? 미안해요. <laughs>
라이브라, 라이프라고 적혀있잖아요.
그러네요.
이거 대체 뭘 해야 되지? <laughs> 자세 잡고 계셔.
음, 이분도 모르신다고 한다. 뭐, 뭐라도 해봐요. 오른쪽 아니고.
그거 뭘 터트리지 말고 그냥 가야 돼.
가만히 있어봐요. 어, 가만히 있어봐요.
네, 터트리지 말고 조용히 가야 돼.
건드리지 마.
터트리지 말고. 어, 터트리지 않으니까 오른쪽에 길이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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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었어. 아, 이 길이네. 오른쪽이네.
오, 잠깐만.
어.
안, 안 터트리면 오른쪽에 쭉 길이 있네.
그냥 평타만 치죠, 우리. 브로포스입니다, 니트리니네. 아니, 또 터트렸잖아. 다 죽어요, 빨리.
안 돼. 아.
평타만 쳐요, 우리. C, C만 써, C. 그냥.
어, 심, 아, 심만 써서.
어, C만 써. X랑 C. X 기술 시간 멈추는 거니까. 아, 또, 또, 또 터졌잖아.
아, 다, <laughs> 총을 왜 쓰신 거예요? 아,
이렇게 브로포스의 지옥에서 No, no, not me. 나 아님?
적인가 봐요. 한 분 죽어야 되네.
아니, 또 터졌잖아.
뭐? 이번에도 왜?
그냥 speedrun이야? 아, 뭔지 알았어. 시작하자마자 우리 시간 멈춰야 돼. 죽어봐요.